아, 영어는 진짜 글씨는 진짜.
그 뭐냐, 뭐 얘기하려고 했냐? 이게 어법 문제니까 다행이지. 만약에 빈칸이나 순서 ABC 이런 걸로 나왔다고 생각해봐. 끔찍하죠. 자, 내용 자체는 그러니까 어려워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걸 알려면은 좀 약간 방대한 지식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어야 돼가지고 어려운 지문이긴 한데요. 다 읽고 나서 그럼 주제가 뭐야? 라고 말했을 때 주제는 간단해요. 일단 보면은 먼저 얘기를 하면은 데카르트 얘기가 나오잖아. 앞으로도 지문에서 데카르트 얘기가 나오면은 요것만 생각하면 돼. 데카르트가 나오면 데카르트 이전과 데카르트 이후로 나뉘어지거든. 과학이요. 데카르트 이전은 비과학이고요. 데카르트가 나온 이후부터 우리가 과학적이야 라고 하는 이 개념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데카르트야? 라고 한다면 아, 과학의 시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과학이 나왔구나 이렇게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뭐 그거랑 관련되어 있는 그런 내용이긴 한데요. 자, 앞에 보면은 현대 과학의 부상과 함께요. 새로운 사고 습관이 만들어졌대요. 첫 번째 문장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치? 현대 과학이 생기면서 새로운 사고, 마음을 뭐 생각을 하는 그런 습관이 생겼다? 이거에 대한 얘기였으니까. 여기서 이제 현대 과학이라고 하는데 제일 마지막 문장을 읽어보면 알아. 현대 과학은 지금의 과학이지. 근데 이 전체적으로 과거 시제를 쓸 거고요. 제일 마지막 문장에서 그 얘기를 해주긴 하거든. 여기서는 모던 사이언스가 현대 과학은 아니고요. 근대 과학을 얘기하는 거예요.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데카르트, 뉴튼, 갈릴레오 이 사람도 전부 다 근대의 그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근대 과학, 현대가 아니라 근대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맞아요. 자, 근대 과학이 생겨나면서 새로운 생각하는 습관이 생겼대. 두 번째 문장부터 안 읽혀. 방법이요. 과학의 방법과요. 과학적 이야기의 이미지가요. became unquestioned. 의문을 제기받지 않았대요. and 그리고 강화시켰어요. 새로운 생각하는 습관을. 그래서 됐다? 공범자가 됐어요. 그 사람들의 공범자가 됐는데 이 사람들 누구냐면 가장 수용할 사람들이래. 그 새로운 이미지를 가장 잘 수용할 사람들의 공범자가 됐대요. 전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자, 일단 해석은 했어. 앞에서부터 설명하면요. 과학이 생겨나면서 새롭게 생각할 수 있게 됐다며. 과학적인 방법과요. 그 다음 여기 나오는 image of scientific narrative가 뭐야? 과학적인 이야기의 이미지래. 과학적인 설명을 얘기하는 거겠지. 즉, 과학적인 방법과 과학적인 설명이 unquestioned 무슨 뜻이라고?
의심할 여지가 없는, 의심받지 않는 의 뜻이지. 의심받지 않았어요 라는 얘기는 당연시 됐어요. 사람들이 당연하게 받아들였어 라고 볼 수 있겠죠. 과학적인 방법과 과학적인 설명을 사람들이 당연하게 절대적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또 걔가 뭐 한 거야? 새로운 사고 습관을 강화시켰는데요. 그럼 당연히 이 사고 습관은 어떤 사고 습관이겠어? 과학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겠지. 과학적인 사고 습관을 강화시켰대요. 그래서 이 과학적인 사고 습관이 뭐가 된 거야? 공범자가 됐대요. 공범자라고 얘기했으니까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 공범자라고 하면은 뭐야? 같이 하는 사람이야. 즉 같은 편을 얘기하는 거지. 이 사람들과 한 편이 된 거야. 즉 여기서 accomplice는 수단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아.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아요. 이 사람들과 한 편이 됐어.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래? 가장 새로운 이미지를요. 이 새로운 이미지 뭔데? 과학이요. 과학을 가장 잘 수용할 사람들이래. 즉 과학을 잘 받아들이는, 과학을 맹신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겠지. 과학짱이야 라고 하는 이 사람들의 수단이 되었어. 뭐가? 과학적인 사고가요. 즉 과학적인 방법과 과학적인 설명은 당연시 여겨졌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과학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강화시켰겠지. 이 과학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과학을 맹신할 수 있었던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또 가면은 this habit of mind, 이 사고 습관은요. 이게 뭐라고? 과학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이요. 이 과학적인 생각은요. 복제가 되었다. 교실에서 복제품이 되었대요. 근데 뭐의 복제품이냐? 과학이 하기로 되어 있던 거요. 어디에서? 실험실에서 하기로 되어 있던 것에 교실에서의 복제품이 되었대요. 어렵게 얘기했는데 이것도 뭐야? 원래는 과학 어디서 했어? 실험실에서 하기로 되어 있던 거야. 실험실에서 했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거 이제 어디서도 해요? 교실에서도 해요. 라 그랬어. 이 지문에서 위쪽에 있는 게 교실이 교실이 어쩌고저쩌고 하냐면 과학이 지금 대학에 적용돼 있는 거, 고등교육에 적용된 거에 대한 얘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의 클래스룸은 뭐 중학교, 고등학교 이게 아니라 대학교를 얘기하는 거예요. 즉 실험실에서 과학자들이나 하던 것을 이제 누구도 해요? 학생들도 하게 됐어요. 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들은 만들어냈어요. 명백하고 독특한 두드러지는 생각을 만들어냈는데요. 이 생각은 당연히 뭐 과학적인 생각이겠지. 근데 이 과학적인 생각은 수학적인 방법을 모방해요. 근데 수학적인 방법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가설적이고요. 추상적이에요. 그 다음에 역사와는 관련이 없고요. 인간적으로 동떨어져 있대요. Disembodied라고 하면 실체가 없는, 현실에서 떨어진, 분리된 이런 의미거든. 근데 떨어졌어. 어디에서? 인간한테서 떨어졌대요. 이 얘기를 밑에서 받아주긴 할 건데 이 인간한테서 떨어졌어요 란 얘기를 인간이 개입하지 않았다는 얘기지. 인간과 거리가 멀어 라는 거니까 인간이 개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뭐가 아니라는 거야? 주관적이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coughs> 과학적인 사고를 교실에서도 할 수 있게 됐고 과학적인 사고가 생각을 만들어냈는데 그 생각은 수학적인 생각과 비슷해. 수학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가설적이고 추상적이야. 역사랑 관련이 없어. 그리고 주관적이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객관적이에요. 그래서 밑에 보면 알겠지만 뭐가 나와요? 객관적이에요 라는 표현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오는 거야. 일단 humanly disembodied 이해하시고요. 자, 객관적이에요. 그리고 이것들을 누가 했어? 데카르트나 뉴턴이나 갈릴레오나 로크나 루소 이 사람들이 가장 대표적인 예시예요. 어떤? 수학적 모형을 모방해서 과학적인 사고를 한 사람들의 대표적인 모형이라는 거지. 그래서 아까 뭐라 그랬어? 데카르트 이전과 이후로 과학적 방법과 과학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나뉘어진다 라 그랬잖아. 됐죠? 자, 이 마음은 was trained, 훈련을 받아요. 반복하도록 훈련을 받는데요. 이 마음 뭐 어떤 마음이었어? 과학적인 사고를 하는 그 생각이었지. 과학적 사고는 훈련받는다. 반복해야 돼. 뭐 하도록? 특정한 논리적인 연산을 하도록 훈련을 받는데요. 연산이라는 거 수학적인 거랑 관련 있는 거잖아. 위에 내용 받아주고 있는 거야. 자, 논리적인 연산을 수행하도록 반복 훈련을 받는데 뭐 할 때까지? 그 습관이 만들어질 때까지요. 근데 어떤 습관이요? 세상을 읽어. 읽는 거니까 해석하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세상을 해석해야 되는데 뭐에 따라서요? 그러한 능력에 따라서요. 여기서 말하는 those skills는 뭘 받아주는 거야?
논리적인 연산, 논리적 사고를 얘기하는 거겠지. 즉, 다시 얘기해서 과학적으로 생각한다라는 것은 반복해서 논리적 연산을 할 수 있어야 돼. 이 논리적 연산을 통해서 나 뭐 해야 돼? 그걸 통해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이 능력을 연습하는 거예요. 라고 얘기했어요. 여기까지 정리할게. 자, 제일 처음에 일단 근대 과학이라고 했죠. 자, 근대 과학이 등장을 하면서 새로운 사고 습관이 나왔다고 했어. 이 다음 문장에서 뭐라 그랬지? 그니까 과학적인 방법과요, 과학적인 설명이 너무 당연시해졌고요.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었어요? 과학적인 사고를 할 수 있었어요. 즉, 과학적인 사고를 가지고서 사람들이 뭐 할 수 있었어? 과학을 잘 받아들일 수 있었어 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 이렇게 과학적으로 생각하던 거 당연히 과학자들이나 실험실에서 연구실에서 하던 거겠지. 근데 이게 어디에도? 교실에도 적용이 됐어요. 즉, 학생들도 이제 과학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됐어. 자, 교실에서도 과학적인 사고를 할 수 있었는데요. 이 과학적인 사고는 뭐랑 비슷해요? 수학적 방법이랑 비슷해요. 얘를 모방해 왔어요. 근데 수학적 모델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가설을 세울 거고요. 추상적인 개념이에요. 그리고 역사와는 관련이 없고요. 인간한테서 떨어져 있어요. 즉, 주관적이지도 않아요. 자, 그리고 이 과학적 사고는 계속해서 훈련을 받아. 뭐 하도록 훈련을 받는다 그랬지? 세상에 대해서 논리적인 해석을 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논리적 연산을 하는 그런 훈련을 받는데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 비록 the reading이라고 했으니까 해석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지? 자, 그러한 해석이요. 세상에 대한 해석은요. Was supposed to be 뭐 해야 돼? disembodied. 실체가 분리돼 있어야 된대요. 즉, 현실과 분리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러므로 객관적이어야 될지라도 아까 얘기했잖아. 위에서 얘기했던 disembodied가 어떤 뜻이라고? 주관적이지 않다는 뜻이라고요. 즉, 이러한 해석은 수학적인 그런 방법을 적용시켜서 논리적인 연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인간이 개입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객관적이어야겠지. 이렇게 되어야만 해. 그런데 그럴지라도 그 결과는요, that절이었어요. 어땠냐? 그러한 관점과 능력은요. 즉 여기서 말하는 관점은 과학적인 사고를 얘기할 거고요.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위에서 얘기했던 논리적인 연산을 하는, 세상을 논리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능력을 얘기하는 거겠지. 이런 관점과 능력은요. became embodied, 구현되어, 실행되어. 어디에서? 그들한테서. 근데 어떤 그들이야? 그것을 사용하는 그들한테서 실현이 돼요. 라고 얘기했고요. 일단 어법상 틀린 거는 it이었어. 왜 it이냐? 여기서 그것을 사용하는 이라 그랬는데 그것을 받아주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그 관점과 능력을 사용하는 그들한테서 구현되는 거야 라는 의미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it이 아니라 them으로 받아야겠지. 무슨 얘기야? 논리적으로 연산하는 거 기껏 훈련했잖아. 그러면은 세상을 인간이 개입하지 않고 보기 때문에 객관적인 결과물이 나와야 돼. 그런데 결국에 과학적인 사고를 하고요. 그 논리적인 스킬, 연산을 하는 능력을 쓰는 사람은 누구야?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어디에서부터 나와요? 사람한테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제일 위에서 뭐라 그랬지? 인간과 분리돼 있어요 라 그랬었는데 이 마지막에서 지금 아니 근데 인간이 개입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뭐라는 거야? 주관이 개입될 수 있어요. 다시 얘기해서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절대적이고 객관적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항상 얘기하잖아. 과학적이다 라고 하면 이퀄 뭐라고? 객관적이야 라는 거요. 근데 지금 그거에 대한 반박을 해준 거야. 객관적이어야 돼. 근데 어쨌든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 사람한테서부터 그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이 개입돼 있고 그래서 절대적이지 않을 수 있어. 객관적이지 않을 수 있어. 이렇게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뭐라 그러냐. 더 오래된 사고 습관이요. External cosmology, 외부 우주론. 근데 그거 지금은 구식이라고 여겨지거든?
그걸로 대체되었어요. 모든 교실에서 라 그랬고요. 이 밑에 얘기는 왜 해줬냐면 지금 근대 과학이 있기 전에 그 전에 있던 생각하는 방식이 있었겠지. 우리가 과학적 사고야 라고 하기 전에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얘기 말고 그 전에도 뭐 생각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습관이 뭘로 바뀌었어요? External cosmology로 바뀌었대요. 여기서 얘기하는 external cosmology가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modern science가 만들어낸 거야. 외부 우주론이요. 즉, 그 당시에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근대 과학이 생기면서 새로운 사고 습관 나왔잖아. 이러한 과정 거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교실에서 이제 어떻게 하게 됐어? 과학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됐어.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과학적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이 뭘로 바뀌었어요? 과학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external cosmology로 바뀌었어요. 라고 해서 예를 들어주고 있는 거고요. 지금 동사에 substitute를 썼잖아. 그렇기 때문에 앞에 for를 써준 거예요. 왜? 이 형태죠. 그치? 그래서 얘 뭐라고 해석해? B를 A로 대체하다의 뜻이지. 그럼 뭐가 남는다는 거지? A가 남아있는 거야? B가 남아있는 거야? A가 남아있는 거죠. 지금 남아있는 A가 뭐예요? Older habit of mind야? 아니면 external cosmology야? 이게 A인 거예요. 예전에 있던 그 사고 습관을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external cosmology 과학적인 사고로 바꾼 거예요. 모든 교실에서 다 그랬어요. 왜? 아까 얘기했잖아. 교실에서도 과학적인 사고를 할 수 있었다고. 근데 지금 뭐라 그래? 뒤에서 이거 중요한 부분 아닌데 나왔으니까 설명을 하면요. 지금은 구식이라고 여겨졌대. 그치? 지금 우리가 볼 때는 그거 틀렸어 라는 거지. 구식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틀렸다는 거예요. 왜 틀렸어? 아까 얘기했잖아. 원래는 객관적인 게 맞아. 근데 사람이 하다 보니까 주관이 개입하고요. 그러니까 절대적일 수는 없어 라 그랬잖아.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거 절대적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아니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여기 나와 있어서 설명할 땐 중요한 포인트긴 한데 이해할 때는 요거랑 관련돼서 문제가 나오진 않을 거예요. 이 outdated가 뭘 의미하는지 요렇게는. 근데 어쨌든 만약에 혹시 얘가 뭘 의미해? 를 물어본다면 어떤 부분이 들어갔어야 되는 거야? 이 부분이요. 주관적인 게 개입되기 때문에 틀릴 수 있다라는 거.
외부 우주론이 뭐냐면 우주 밖의 세상은 절대적이야 라는 그 개념이에요. 근데 지금 아니지. 왜? 왜 틀렸어? 이미 한 단계 더 진화된 우주론이 나왔어. 우리는 뭘 갖고 있어? 상대성 이론을 가지고 있어요. 그치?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 뭔지 몰라 나도. 이런 걸 가지고 <laughs> 있어. 자, 여기서는 절대적이야 라 그랬는데 이미 지금 그거 아니야. 지금 보니까 우주는 상대적이야 라고 밝혀졌잖아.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인 게 아니었고 그래서 이렇게 틀릴 수 있는 거야. 근데 만약에 너네한테 이제 다 읽었어. 주제문 찾으세요. 주제가 뭐야? 근데 과학이 생겨나면서 과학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됐어요. 가 주제예요. 엄청 어렵게 얘기했는데 결국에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게 다였어. 알겠어요? 자, 밑에 부분 읽었던 거 얘기할게요. 자, 세상에 대한 논리적인 해석을 할 수 있게끔 훈련을 받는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주관적이지 않아야 하고 다시 얘기해서 객관적이어야 하는데요. 그런데 결국에 그거 누가 하는 거야? 사람이 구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관이 개입할 수 있어요. 라 그런 거죠. 그래서 이 당시에 지금 근대에는요. 데카르트 때요. 원래 있던 구식 사고 습관이 뭘로 전부 대체됐어요? 외부 우주론으로 대체됐어요. 이 외부 우주론이 뭘 의미하는 거야? 과학적 사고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린 지금 알고 있어. 이거보다 한 단계 나가서 현재는 이게 구식인 거지. 그래서 지금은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너네 한 번 들어서 이해 못해. 그래서 그 뭐냐, 내신에 들어간다, 시험범위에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이 영상 돌려보고 그리고 나서 내신 대비하면서 그 내신 분석하면서 다시 한번 파악하시고요.
<coughs> 자, 4번이요. 4번은 짱 쉬워. 금방 해. 자, 상품에 대한 얘기예요. 상품은 do not go to market, 시장에 오지 않아요. Or on their own, 자기 스스로 오지 않는데. 자, 그러면은 누군가가 take them, 걔네들을 거기에 데려와야 돼. 혼자서는 못 오고 뭔가 중간 과정이 필요해요. 상품은 그럼 뭐 해야 돼? 이동되어야 되고요. 가격이 책정되어야 돼요. 근데 그리고 오직 길고 복잡한 과정을 거친 후에서만 <coughs> 그 해당 상품이요, 거기 있을 수 있어. 뭐 하도록 있을 수 있어? 최종 소비자가 즐기도록요. 지금 과정에 대한 설명이었죠. 별로 어려운 얘기 아니었고요. 상품이 소비자한테 오는 과정이었지. 혼자서는 뭐다. 지가 어떻게 우리한테 와. 당연히 뭐가 필요해요? 복잡한 과정이 필요해요. 이 복잡한 과정에는 이동도 있어야 되고 가격 책정도 해야 되고 등등이요. 근데 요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글은 아니고요. 요렇게 내용이 살짝 바뀌죠. 자, 앞에서 했던 이거요. 지금까지 우리가 정리했던 이거 있잖아. 적용돼. 어디에도? <coughs> 영화와 비디오 산업에도, 비디오에도 적용이 된대요. As much as it is to any other commodity, 그것이 다른 상품의 그런 것만큼만이 영화와 비디오에도 적용이 되고요. 어법상 틀린 부분 여기였지. 그것이 다른 상품의 그런 것만큼이나 여기에 적용되라 그랬잖아. 다른 상품에 뭐 하는 것만큼? 적용되는 것만큼이겠죠. 다른 상품에 적용되는 것만큼 영화랑 비디오에도 적용되는 거야. 이렇게요. 그래서 is가 아니라 대동사 does apply 받아서 does가 됐어야지 맞는 거예요. 자, 영화, 비디오에도 적용이 되고요. 그것은 또한 적용돼요. 심지어 어디에도? 그 분야에도요. 영화와 비디오 산업 분야에도 적용이 된대요. 근데 이 영화 비디오 산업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생각하는 거 좋아한다. 자기 자신을요. 나는 거리가 멀어. 심지어 완전 반대야. 뭐랑? 일반적인 상품 거래 과정이랑은 나는 관련이 없어 라고 얘기하기를 좋아하는 이 영화 비디오 산업에도 사실은 적용이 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that부터 여기까지가 비디오 산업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수식해주는 부분이었고요. 어쨌든 적용된다가 이 글의 핵심인 거지.
영화, 비디오 사업에도 마찬가지다. 이렇게요. 자, 적용이 되는데, 근데 아마도 이러한 반감 때문에요. 이러한 반감이라고 하려면 앞에 반감이 나왔어야겠지. 반감 어딨어? 반대인데. 라고 하는 이 부분이요. 나 영화랑 나 다른 거랑 달라. 라고 하는 이러한 반감을 주는 그 부분에서요. The process 그 반감 때문에 과정이요. 상품이 시장에 도달하는 그 과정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말해져요. 영화 산업에서는 배급이라고 말해지는 이 상품이 마켓으로, 시장으로 오는 그 유통 과정이요. Is the least studied, 가장 적게 연구가 된대요. 모든 측면 중에서요. 영화와 다른 형태의 무빙 이미지니까 동영상을 얘기하는 거겠죠. 동영상의 모든 측면 중에서 가장 적게 연구가 되고 있대요. 왜? 아닌데 우리 거리가 뭐 없는데 우린 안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별로 연구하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많은 것이 쓰여진대요. 영화와 비디오 생산, 그 다음에 영화와 비디오, 만들어진 영화와 비디오, 그 다음에 어떻게 걔네들이 인식되지? 관중에 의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많은 것이 쓰여진대요. 즉, 연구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영화 어떻게 만들어? 만들어서 어떻게 됐어? 그러면 관객들이 좋아해, 안 좋아해? 이런 것들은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런데 아주 없대요. 뭐에 대해서는? 중간 단계에 대해서는요. 그걸 만드는 생산과 소비 중간 단계, 즉 아까 얘기했던 배급을 얘기하는 거죠. 이 배급 중간 단계에 대해서는 거의 쓰여진 게 없어요. 즉 일단 가장 마지막까지 나와 있는 새로운 개념 지금 뭐예요? 이 배급에 대해서는 연구하지 않아요. 마찬가지 중간 단계에 대해서는 쓰여진 게 없어요. 가 이 글의 핵심 주제문이 돼야겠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주제문이 뭐야? 라고 한다면 얘 뭐가 들어가야 돼요? 상품과 영화가 같아요. 유통과정이 같아요. 가 아니지. 같은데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잘 연구되지 않아요. 가 이 글의 주제가 됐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도 뭐라 그래? 그래서 때때로 그것은 보여. 마치 뭐인 것처럼 보여요. 영화와 동영상 세상에서는 상품이 do indeed 굉장히 신비스럽게요. 시장에 오는 것처럼 보여요. 자기 스스로 그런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야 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내용 이 정도로 정리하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